아 이거 달라면 줘요 이러면서 <laughs> 고추장 보여주면서 이거 달라면 줘요 이러니까 오, 아 진짜요? 이러면서 진짜 아저씨 같다고? 아니 그러면 씨발 그거 반찬만 넣고 비벼 먹는 걸 보고 있으라고? 선생님은 케이스 말고 신박한 사업 하나 해볼까 그런 거 있으셨나요? 그런 건 없는데 케이스를 고른 건 정말 최악이었다. 골라도 씨발 그런 걸 골라갖고 다시 돌아간다면 뭐 하고 싶냐고? 제발 사이즈랑 기종 없는 걸로 돌아가고 싶다. 최악으로 하고 싫은 거는 신발 뭐 이런 거 있지. 이백삼십, 이백사십, 이백오십, 이백육십 사이즈별로 다 있고 막 사람마다 다 다른 거 이런 건 안 팔 거야 진짜로. 진짜 뭐 달력이면 달력 그냥 한 종류로 딱 파는 게 낫지 진짜. 나중에 꼭 다른 장사를 하게 된다면 그냥 주문 들어오면 보내줄 수 있는 물건으로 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도 나중에 꼭 창업을 하신다면, 아 물론 이제 저는, 아 저랑은 좀 입장은 다르죠. 저는 이제 그냥 겸업으로 그냥 하는 거지만 붕어빵 장사 해보고 싶다고? 제가 이제 핸드폰 케이스 기종 많은 걸로 불만이었잖아요. 근데 음식 장사는 더 싫어요. 음식 장사 했다가 또 괜히 탈났다고 하면 어떡합니까? 머리 아프게. 아 애초에 그런 효과를 가져다 준다? 배가 아프다고 하면 원래 배가 아픈 음식이다? 음식 장사 진짜 하지 마세요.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 그래도 막 최고 매출 찍고 이러면은 기분도 좋지 않습니까? 오늘 점심에 그 두부찌개를 먹으러 갔거든요. 두부찌개 먹는데 거기가 이제 고추장이랑 기름을 달라고 하면 밥을 비벼 먹을 수 있게 줘요. 난 이제 밥을 비벼서 먹었단 말이야. 근데 옆에 앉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먹고 있는데 왔어. 와가지고 우리 테이블을 딱 보면서 막 밥을 비벼 먹고 싶다는 거야. 야, 알죠? 다 들리는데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. 저희 비벼 먹는데 맛있겠다. 우리도 비벼 먹자 이러면서. 근데 이제 어디에도 고추장이랑 기름을 두지 않으니까 그게 달라고 해야 주는 거거든요. 못 봤나 봐. 고추장이랑 기름이 있는지. 근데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반찬 넣어갖고 비벼 먹었나 봐 이러면서 그냥 반찬만 넣어갖고 비벼 먹으려고 하더라고. 네, 아 진짜 약간 그 알죠? 뚱땡 보스로서 아 정말 그 딱 하더라고요. 그 모습이. 아, 와 어쩔 수 없다. 이건 진짜 참견하기 싫은데 아 이거 달라면 줘요 이러면서 <laughs> 고추장 보여주면서 이거 달라면 줘요 이러니까 오, 아 진짜요? 이러면서 진짜 아저씨 같다고? 아니 그러면 씨발 그거 반찬만 넣고 비벼 먹는 걸 보고 있으라고? 아 말해줘야지. 그거 그냥 반찬만 넣고 비벼 먹으려고 하는데 바로 그래서 얘기했지. 그렇게 모두 뚱땡이가 되게 하려고? 아니 근데 거기가 약간 진짜 반찬이 비빔밥 재료야.
자다가 벌떡 일어났네요. 그거 안 알려주면 사람도 아니에요. 어떻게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런거 무시하고 안 알려준다 해요. 진짜 알려준다는 거에 뭐라고 하는 사람은 그린헬 원시인 발톱대보다 못한 사람이에요.
아, 근데 나 진짜 부쩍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말 거는 게 좀 생겼어. 아, 진짜 약간 이게 나이 먹어서 그런 건가. 다른 사람들 말에 참견해요 자꾸. 아, 이게 못 참겠더라니까. 아, 이게 내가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헤매고 있는 모습을 못 보겠어. 아니 봐봐, 내가 얼마 전에 그 해 뜨는 거 보러 갔다 했잖아. 근데 다른 사람들이 해가 어디서 뜨는지 다 몰라. 다 서 있는데 어디서 해가 뜨는 거야? 막 저쪽이야? 이쪽이야? 막 이러고 있어. 근데 나는 그냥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해, 해 위치라고 쳤거든요? 카메라 어플이 딱 켜지더니 해가 어디 있다고 알려주더라고요. 근데 어떤 아저씨가 내가 딱 지나가는데 해가 어디 있는 거요? 막 이러면서 막 지나가는데 들리는 거야. 난, 난 이 어플 보면서 해 위치로 가고 있는데 너무 귀때기에 그게 잘 들리니까 아저씨 쳐다보고 아저씨 저쪽이에요. <laughs> 아, 그걸 어떻게 안 알려줘. 알고 있는데. 맞죠? 제가 말한 순두부집은 이겁니다. 진짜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? 딱 여긴 맛있다. 이건 맛이 없으면 범죄다. <laughs> 미슐랭 별 한 개. <laughs> 배고파져요? 뭐 하나 시켜 먹읍시다. 족발 가자. 아 맞다, 나 내일 운동 가는 날이네. 아, 내일 마지막 운동이네.